한 사람에 대해 알아간다는 것은 설레는 일일 것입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떠한 것을 즐기며 어떤 취미를 갖고 있는지 꼬리에 꼬리를 물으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간다는 것은 큰 기쁨이지 아니할까 싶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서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을 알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 잘 아시나요? 아, 그저 웃지요. 네. 근데 아마 오랜 경험과 또 이분의 많은 대화를 나누고 또 이분의 성품을 안다면 아, 나 그 사람 어떤지 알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저분의 이름, 이분의 직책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실까요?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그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가 쉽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요, 엄밀히 말해서 우리의 주관적인 확신일 따름입니다. 내가 고백한다고 그것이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고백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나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을 아는 즐거움이 우리에게 넘쳐나야 됩니다. 그것이 누구고 그 하나님 내가 어떻게 표현한다고 해서 그게 옳고 그름의 문제는 그 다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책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제임스 패커가 쓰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삶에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을 가져다 주는 것은 그 최고의 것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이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생각은요, 하나님에 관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들은 하나님의 진리와 일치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시편의 기자가 그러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70편은요, 개인 탄원시로 되어 있습니다. 상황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인을 목숨을 노리고 있는 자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원수가 그들의 주위에 즐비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시인은요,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을 구원해줄 그 하나님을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이 맞춰지십니까? 내가 지금 목숨이 위태한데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 믿음이 좋아 보이지요? 그러나 쉽게 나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를 지켜줄 사람, 나의 방패가 되어줄 그 사람을 찾는 게 지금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을 찾는 게 더 급할 것 같은데 오히려 시인은요, 하나님을 찾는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시인은요, 주를 찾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주를 찾는 것은요, 내가 주님을 구하겠습니다. 내가 주님만을 주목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신뢰하겠습니다. 입니다.
지금 시인은 원수들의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시인은 자신의 그 모함과 수치 속에서 붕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선을요, 그 원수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겠다는 겁니다. 내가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 상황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여러분, 시인은 이토록 붕괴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주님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삶 속에서 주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이 있었기에 지금 내 상황 속에서 내가 탄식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그 하나님, 내가 고백한 그 하나님을 내가 찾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 있겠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 보시겠습니까? 여호와를 찾는 자들에게 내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거함의 은혜를 맛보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찬양할 수 있는 고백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처지 속에서도 내가 지금 하나님 아는 그것을, 그 아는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내 상황, 내 문제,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이해하고 고백하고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께 그런 의미에서 한번 질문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에요. 그 고백 안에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참 많은 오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맹인 모상이라는 사자성어를 알고 계시는지요? 이 말은요, 맹인이 코끼리를 만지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왕이 맹인들을 불러 모아서 희귀한 동물 하나를 만져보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코끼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맹인들은 태어나서 한 번도 이 코끼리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자신들이 만져본 그대로 이 코끼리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코끼리의 커다란 어금니를 만져본 맹인은 코끼리는 큰 무처럼 생겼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귀를 만져본 맹인은 뭐라고 합니까? 곡식을 까부는 키처럼 코끼리는 생겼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다리를 만져본 맹인은 어떠합니까? 절구통처럼 생겼는데요. 반면에 코를 만져본 맹인은 뭐라고 말합니다? 절구공처럼 생겼습니다. 둥그런 배를 만져본 맹인은 코끼리는요, 장독같이 생겼습니다 라고 당당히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란 꼬리를 만져본 맹인은 코끼리는 밧줄같이 생겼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각각의 맹인이 코끼리를 표현한 것들이 어떻게 들려지시는지요? 잘 표현한 것 같지 않습니까? 분명 맹인들은 코끼리를 만졌습니다. 그러나 코끼리의 일부분만 만졌습니다. 그런데 일부분을 가지고 마치 코끼리는 이러하다라고 표현하는 모습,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고 내가 만난 하나님, 그 고백이 하나님의 전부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겸손하게 그 하나님의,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고백할 뿐이고, 오히려 더 겸손하게 더 깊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유한한 인간입니다. 그러하게 무한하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거 사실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많은 성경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내가 다 안다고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생각의 지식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의 범주 안에서 하나님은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우리 안에 그 영혼에 대한 그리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전부로 여기서는 안 됩니다. 내일 그 만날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셔야 됩니다. 어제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 하나님에 만족하셔서도 안 됩니다. 내일에 만날 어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닮고 싶은 우리의 영혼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그러게 참 신비스럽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웨스트민스터 이 소요리 문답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여러분, 교리 왜 배워야 하죠? 교리는요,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정리하기 위함입니다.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 교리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정확하게 무엇인지 개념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단들로부터 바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 교리 문답을 배우고 나갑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이 교리가 설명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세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하게도요, 다른 많은 문답서보다 이 소요리 문답은요, 이 성경 66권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를 근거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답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려야 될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성경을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바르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4문 시작하고자 합니다. 4문의 질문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여기에 대해 소요리 문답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의 존재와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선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건 하나님은 누구인가의 질문이 아닙니다. 오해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요, 하나님은 어떤 속성을 갖고 계신 분인가 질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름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개념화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나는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질문에는요, 하나님이 누구신지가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떤 속성을 지니셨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빨간 거 보이시나요? 성경에서는요, 무려 11가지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요, 저런 분이시고요, 이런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속성, 그 특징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요, 우리의 믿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심을 의심하고 그 속성과 그 특징을 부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존재하셨지만 현재는 사라지셨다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공의롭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그 의심하는 순간 하나님의 이러한 속성들은요, 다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이해한다면 그분에 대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을 행하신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질문 앞에 우리의 존재를 고백해 나갈 수 있습니다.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요, 이 하나님의 속성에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안 놀라시네요? 저는 말씀 주면서 되게 놀랬는데. 하나님의 속성인데요, 이 속성 가운데요, 저에게 주신 게 있대요. 왜냐면요, 저와 여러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 있대요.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고백 앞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속성, 그리고 우리가 함께 가지고 있는 그 속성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요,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기에 오늘 이 소요리문답 사문의 이해를 앞서서 이 속성이라는 단어부터 먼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속성이라는 뜻은요, 사물의 성질이나 특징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갖고 있는 인격성 또는 성품, 이것을 속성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어떤 속성이 있느냐, 그것은요, 이 사람의 인품이 어떠하고 이 사람의 성품이 어떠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에게도 그런 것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은요, 인격적이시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했죠. 하나님의 갖고 있는 성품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 그것을요, 공유적 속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인간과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속성이 돼요. 과연 무엇일까요?
그런데 반대로요, 인간과 하나님의 공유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만이 본질로 가지고 있는 그 성품이 있습니다. 그것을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어렵죠. 네, 저도 이야기 어렵더라고요. 그저 듣고 흘리십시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하나님만의 고유한 속성이 있으시고요, 우리와 함께 만들어진 그 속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속성 우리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입니다. 인간에게는 없어요. 그러게 하나님을 설명할 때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첫 번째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영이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육신이 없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고유한 속성입니다. 우리처럼 눈, 코, 입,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요, 하나님께서 눈, 코, 입이 우리처럼 똑같이 있다라고 오해하셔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눈, 코, 입을 주셨다 해서 하나님도 눈, 코, 입이 있다는 것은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건 우리가 지어낸 상상일 뿐입니다. 그건 참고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사실 저도 모릅니다. 어느 신학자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눈, 코, 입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와 전혀 다른 성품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거예요. 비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는요, 아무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을 영으로 예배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형상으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무한하십니다. 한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장소와 시간적으로도 제약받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모든 것이 무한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또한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영원하십니다. 인간에게는요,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그러게 유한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시작과 끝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건 우리가 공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게 하나님은 영원 전에도 계셨고요, 영원 후에도 계실 겁니다. 우리를 위해 창조한 그 창세 전에도 계셨고요, 창조 이후에도 계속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이 바운더리 안에서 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요, 불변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요, 어떠한 것에서도 항상 동일하신 분입니다. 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인간은 어떠합니까? 우리는요, 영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우리 인간은 육적인 존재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완전히 다른 거죠. 또한 우리는 유한성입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것에 한계가 없지만 우리는 늘 유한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은 영원하지만 우리는 유한한 인생입니다. 언젠가는 끝을 맛볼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지만 늘 우리는 삶과 상황과 우리의 문제 앞에 늘 변한 존재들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할 때 동시에 우리의 인간됨을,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유한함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 비공의적인 속성을 이해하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인간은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요, 우리는 땅에 있는 존재입니다. 이거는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이 연약함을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요, 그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 비공의적인 속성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우리는 잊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이 전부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재단하고 우리가 아는 그 지식의 범주 안에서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보다 넓고 깊으신 분이 하나님을 늘 고백하며 인지하면서 살아내라는 거죠. 그래야 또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공의적인 속성이 이처럼 네 가지라면요, 하나님의 공의적인 속성은요, 무려 7가지가 있네요. 우리에게도 주신 그 속성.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지혜입니다. 사실 이 지혜는요, 완전한 겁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것에서 경험하여서 세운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는요, 모든 시작부터까지 다 완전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온전히 운행하시고 명령하시게 바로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완벽한데요, 우리의 지혜는요, 연약할 수밖에 없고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권능자이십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 권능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수 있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에 대해서, 능력에 대해서 우리에게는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모든 걸 초월하신 분이고요, 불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거룩하로도 지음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거룩함에 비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거룩함은요, 늘 오염될 수밖에 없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거룩한데 우리에게 주신 그 거룩함은 늘 깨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공의는 어떠합니까? 하나님만큼 공의로우신 분도 없으시죠? 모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모든 것에 공평하십니다. 우리도 정의와 공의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이익에 맞춰서 우리의 공의와 우리의 정의를 함부로 재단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온전히 준행하지 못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선하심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시고 긍휼하시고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 성품을 주셨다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이 너무나 이기적일 때가 참 많지요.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게 그 약속하신 바를 깨지 않으시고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늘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진실하게 살아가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실은 어떠한가요? 약속은 깨라고 있는 것처럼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공의적인 속성들 어떠하신가요? 우리도 하나님 알만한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지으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대로 우리 또 이웃에게 선을 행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진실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라고 우리에게 명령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속성들 우리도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데 왜 우리는 이처럼 이 모든 것 앞에 부끄럽고 연약하다고 고백할 뿐일까요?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형상을 잃어버리며 하나님의 그 성품대로 살아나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이지 아니할까요? 오늘 소요리 문답 제3은 우리에게 이것을 깨우치게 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갖고 있는 변하지 않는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영이시고요, 무한하시고요, 영원하시고요, 불변하십니다. 그에 반해 우리 인간은 어떠한가요? 우리는 살아있는 피조된 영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유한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일시적이며 수시로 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될 수가 없습니다. 늘 하나님을 닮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요, 하나님의 공의적인 성품을 주셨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우리에게도 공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살아내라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며 이 땅에 공의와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진실하신 모습대로 살아내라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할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 공의적인 성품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한다면, 나에게 그 하나님의 인격이 들어있다면, 그 성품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습대로 닮아내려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유적인 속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성품에 늘 참여해야 합니다. 창세전의 그 영광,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 참여하는 자로서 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대로, 그 신실하심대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그 성품 안에 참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감히 닮을 수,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잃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처럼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 알레스터 맥그래스가 쓴 삶을 위한 신학이라는 책에 이런 글귀가 나오더라고요. 아우구스티누스가 이야기한 말씀인데요. 당신이 만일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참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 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나 하나님 누군 줄 알아? 이 고백하는 순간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요, 참 하나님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은요, 어떤 개념으로 명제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실 뿐입니다. 내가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는 순간 우리는 그 하나님을요, 내가 아는 그 선에 가둬둡니다. 그리고 더 이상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하기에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 수 있고요, 선망의 대상으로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이 누구라고 단언하지 마십시오. 내가 오늘도 고백한 그 하나님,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즐거움으로 살아가십시오. 아우구스티누스가 그의 책 고백록에서 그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길지만 읽어볼까요? 천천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인간의 마음을 움직여 당신을 찬양하고 즐기게 하십니다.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당신 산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오 주여, 나에게 지혜를 주시어 당신을 불러 아뢰는 것이 먼저인지, 그렇지 않으면 당신을 찬양함이 먼저인지, 혹은 당신을 아는 것이 먼저인지, 그렇지 않으면 당신을 불러 아뢰는 것이 먼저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소서.
아우구스티누스의 이 고백이 참으로 다가왔습니다. 내가 알고자 하는 것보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기는 것이 먼저이고, 내가 늘 하나님을 향한 존재로 창조받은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의 창조 목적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그리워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알기를 갈망하십시오. 내가 아는 지식이 넓어지는 것은요, 하나님을 많이 만나고 경험하고 그 만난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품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하나님, 당신은 그런 분이셨군요. 내가 오늘 또 하나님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닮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아는 즐거움이 늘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